다이애나는 찰스의 노골적인 불륜에도 윌리엄과 해리를 위해 결혼 생활을 지키고 싶어 했다. 공식 행사에서 찰스의 곁에서 손을 흔들 때마다 자신이 합법적인 아내이며 카밀라는 숨겨진 내연녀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인도 순방을 앞두고 그녀는 작은 기대를 했다. 찰스는 과거 인도 순방에서 언젠가 내 아내와 함께 타지마할에 오겠다고 약속했다. 공식적인 약속을 중요시하는 찰스를 잘 알았기에 다이애나는 세상 앞에서 자신을 합법적인 아내로 인정해주길 바랬다. 하지만 약속의 순간 영원한 사랑의 상징인 타지마할 앞에서 찰스는 공개적으로 그녀를 바람맞혔다. 찰스는 갑작스럽게 비즈니스 행사에 가야 한다며 사라졌고 다이애나는 홀로 타지마할 기념 벤치에 앉아 사진을 찍었다. 언론은 그녀와 찰스의 결혼에 위기가 있다고 보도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인도 순방 행사를 두고 치유의 경험이었다고 말했지만 그 순간 깨달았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 그는 전 세계 앞에서조차 나를 버렸다. 이 결혼은 끝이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그림자로 살지 않겠다. 그해 겨울 다이애나는 찰스와의 별거를 공식 발표한다.